말씀은 요셉의 시험을 받는 형들의 모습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요셉은 곡식을 구하러 온 형들을 알아보았고 그 형들을 옥에 가두었습니다. 그리고 3일 만에 그 형들을 꺼내서 그들에게 말합니다. 만약 당신들이 스파이가 아니라고 한다면, 그리고 당신들이 스파이가 아니라고 주장하는 것처럼 당신들이 그 이야기한 그 동생을 내 앞에 데리고 오게 한다면 내가 당신들의 생명을 해하지 않고 구원해 주겠소, 보존해 주겠소 라고 하는 제안을 듣게 됩니다. 이 제안을 듣고 난 형들은 굉장히 큰 두려움에 빠집니다. 그리고 그 두려움으로 말미암아 그 사이에서 과거 요셉을 애굽의 상인들에게 팔았던 죄에 대해서 상기합니다. 사실 우리가 어떤 고난을 당하거나 고통을 당할 때 내가 무슨 잘못을 했지? 내가 무슨 죄가 있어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라고 생각하는 경우들이 있는데, 그런 것처럼 형들도 지금 스파이로 몰려서 죽임 당할 수도 있는 이 상황에 빠진 것이 과거 20년 전 요셉을 그렇게 팔았던 죄 때문이다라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들 사이에 격렬한 논쟁이 일어납니다. 우리가 이렇게 된 것은 스파이로 몰리게 되어서 우리 중 하나의 목숨이 위태롭게 된 것은 과거 요셉이 살려달라고 애걸할 때, 도와달라고 애걸할 때 그것들을 듣지 않고 요셉을 그렇게 애굽의 상인들에게 팔아먹은 죄 때문인 것 같습니다. 라고 하는 이야기들을 합니다. 그리고 르우벤에 의하여 내가 동생 요셉을 해하지 말라고 너희에게 명하지 않았느냐? 그런데 왜 내 말을 듣지 않았느냐라고 하는 질책도 듣게 됩니다. 이처럼 형들은 이런 어려움의 상황들에 처하게 되었을 때 자신의 죄를 뉘우치게 됩니다. 아, 우리가 그때 그 요셉에게 행한 죄 때문에 이런 일이 일어났구나. 자업자득이구나. 인과응보이구나 라고 하는 생각들을 합니다. 그런데 그런 말들이 서로 오고 갈 때에 그들은 요셉이 자신들의 말을 알아들으리라고는 전혀 생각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요셉이 애굽의 총리였고 자신들이 팔아먹은 그 동생이라고 하는 그 사실은 추호도 조금이라도 그런 일이 있을 거라고 예상하지 못했기 때문에, 또 요셉이 애굽 사람으로서 히브리 말을 알지 못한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이들은 이러한 이야기들을 이렇게 자유스럽게 합니다. 그런데 그 이야기를, 모든 이야기를 다 알아들었던 요셉이 그 이야기를 들으며 형들이 뉘우치는 이야기를 할 때 자기의 형들과 좀 자리를 멀리, 형들을 좀 떠나가서 웁니다. 하염없이 웁니다. 아, 형들의 마음이 이랬구나. 형들에게 죄책감이 있었구나. 형들이 나를 기억하고 있었구나. 라고 하는 여러 가지 생각들에 의해서 웁니다. 그리고 다시 돌아와서 형들 중에 하나였던 시므온을 결박하고 나머지 형들의 짐에, 그 보따리에 곡식을 가득 넣어줍니다. 아버지와 동생과 그 식솔들을 먹일 수 있는 양식을 가득 채워놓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가지고 온 돈도 도로 집어넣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들이 길에서 여정 가운데, 집으로 돌아가는 여정 가운데 먹을 간식까지 챙겨줍니다. 오늘 이러한 일들을 하게 된 이유는 무엇이냐면, 시므온을 잡고 형들을 풀어준 이유는 무엇이냐면, 형들로 하여금 20년 전 사건을 다시, 20년 전에 있었던 일을 다시 되돌릴 수 있는 기회를 주기 위함이었습니다. 20년 전에는 형들이 요셉의 이야기를 듣지 않았고 요셉의 생명을 구원하지 않았습니다. 지금 그 요셉이 수렁에 빠져 있었던 것처럼 지금 시므온이 요셉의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형들이 아버지에게로 돌아가서 베냐민을 그 요셉에게로 데리고 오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형들은 시므온을 요셉처럼 또 잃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형들이 지금 시므온을 구하기 위해서 다시 어쩌면 요셉의 손에 죽임을 당할 수도 있는 그 여정을 다시 하느냐 마느냐가 지금 이 본문의 그 갈림길에 이 형들이 서 있는 것입니다. 만약 그 양식을 가지고 가서 뭐 베냐민도 그냥 있게 하고 아버지도 설득하지 않으면 그들은 그 양식을 가지고 살아가면 됩니다. 대신 시므온을 잃는 것입니다. 반면 시므온을 살리기 원한다라고 한다면 아버지를 설득해서 베냐민을 데리고 다시 자신들을 죽일 수 있는 애굽의 총리 앞에 다시 서야만 합니다. 다행히 형들은 그 다음 절을 보면 다행히 형들은 베냐민과 함께 애굽에 돌아가는 길을 선택합니다. 시므온을 살리는 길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그러한 선택을 통해서 자신들이 앞에 했던 그 뉘우침이 단순한 뉘우침이 아니라 정말로 그런 일이 다시 생긴다면 우리가 다시는 그런 범죄를 짓지 않겠다라고 하는 결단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성경은 이러한 것들을 회개라고 합니다. 단순히 아, 내가 잘못했어, 내가 부족했어 라고 생각하고 또 같은 죄를 반복하는 것이 회개가 아니라 내가 잘못했고 내가 부족했다. 그런데 다시 그런 일들이 있을 때 또 같은 죄를 반복하지 않겠다. 똑같은 죄를 짓지 않겠다라고 하는 그러한 돌아섬, 그러한 결단이 진짜 회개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가 그렇게 회개하기를 원하십니다. 마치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실 때, 십자가에 달리기 전날 밤 고난과 고초를 당할 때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 부인했었습니다. 예수님을 모른다고 세 번 부인했던, 예수님을 저주하며 부인했던 베드로에게 주님께서 그 갈릴리 호숫가에서 조반을 차려주시면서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물으실 때 주님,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예, 주님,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예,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십니다라고 그렇게 베드로가 예수님을 모른다고 세 번 부인했던 것들을 만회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셨던 것처럼, 그리고 훗날 그 로마의 그 압제 속에서 베드로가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하지 않고 나는 예수님의 사람입니다 라고 고백하면서 십자가에 거꾸로 매달려 그렇게 순교하게 되는 그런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는 역사가 이루어졌던 것처럼 진짜 회개는 우리가 과거에 지었던 죄로부터 완전히 돌아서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선택을 하는 것이고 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러한 행위들, 그러니까 우리의 삶 자체가 그렇게 변화되는 것이 오늘 성경에서 말하는 진짜 회개라고 하는 사실들을 우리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기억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좀 기억하면서 우리 저와 여러분이 이런 형들이 한 진짜 회개를 우리의 삶 속에서도 그렇게 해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우리의 삶에 보면 오늘 형들이 선 갈림길과 같은 갈림길에 설 때가 너무 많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행할 것인가, 그렇게 행하지 않을 것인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선택할 것인가, 선택하지 않을 것인가 라고 하는 갈림길에 설 때가 너무 많습니다. 그리고 그 갈림길에 있는 우리들을 향해서 주님은 주님께 돌아오라고 계속해서 은혜의 부르심을, 오늘 형들을 그렇게 은혜의 자리로 요셉이 불렀던 것처럼 우리를 은혜의 자리로 부르십니다. 이때 형들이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그렇게 시므온을 살리는 길을 선택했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도 그렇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선택과 결정을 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 그래서 시므온도 구원하고 또한 잃어버렸던 동생도 찾고 또한 그 7년 대흉년, 지금 이 일이 불과 흉년이 시작된 지 1년밖에 되지 않을 때 일어난 일이었는데 나머지 그 6년 동안 살 수 없었던 이들이 그 애굽의 총리가 된 요셉의 그늘 아래서 무사히 그 대기근을 이렇게 견뎌냈던 것처럼 또 벗어날 수 있었던 것처럼 오늘 우리가 참된 회개, 진짜 회개로 이렇게 하나님 은혜의 품 안에서 여러 어려움들을 극복하고 또 하나님의 구원과 은혜를 경험하는 귀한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그렇게 간절히 소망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참된 회개를 할 줄 아는 믿음의 사람 되기를 소망합니다. 말로만 뉘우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죄에서 완전히 돌이키는 삶의 변화, 삶의 회개가 이루어지길 소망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수많은 갈림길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선택하고 하나님의 구원의 길을 선택할 줄 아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